고인 있네?
형이요? 아니, 아니, 말 실수.
여기 고인 한 세 명, 네 명 보인다? <laughs> 나 빼고.
음.
기분 탓이냐 이거?
음.
음.
고인돌 하나 쌓아야겠는데?
군바리 하나, 돼지 새끼 하나, 고인 하나, 쟤 뭐야?
잼 뭐야가 혹시 저 아니죠?
고인이 너야. <laughs>
아, 뭐, 쇼, 뭐, 쇼 세 명!
와, 고인이
아, 뭐야.
어, 좀 세?
씨발.
A, A 맞겠가 본데?
글쎄?
아, 왜, 뭐, 존나 터프하게 들어와.
야, 하나 필.
나 중통인.
하나 필. 야, 쇼넉대 필.
중통인, 중통인, 중통인 있어.
필 있다고.
필.
형, 피일이 머린가 보다. 피일이 머린가 보다.
어디냐면,
다운, 다운.
중길 두 개 다 픽 백짜리 왔었어.
쇼 둘에 기역자 하나 갔거든?
야, 일문이.
어, 일문인.
다운, 다운.
머리 피 딱이야.
네, 하이요.
어, 머리가 피일이야.
잠깐만. 아니, 아니 고인 아니랄까봐 시작하자마자.
아, 씨.
아니, 고인이라 해가지고, 어떻게 대답해야 되지 생각하고 있는데, 쇼 세 명이야.
야, 이 새끼들 나 컨디 갔는데
홀전진.
아니, 어떻게, A를 그냥
쇼딩셋을 해버리네.
아니, 근데,
야, 잡음,
바로, 어떻게 바로 뛰냐, A를?
아니, 이 분 사 초에 거의 쇼드셋이.
잡음 누구냐고, 잡음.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A를 바로 뛰냐?
형, 어디다 보면 들려?
난가?
날걸?
이거 삐패인데? 이거 진짜 레알 삐패야.
아, 그래?
홀 개조용하거든?
잠시만요.
와, 홀 좋아하면 삐패라는. 야, 쇼딘 씨벌려나.
쇼딘? 오케이.
아유, 숏이 얼마나 만만하면.
패스 모른다?
다운, 다운, 다운.
뭐야, 이 새끼 그냥 뛰네?
언제적 생각이야.
실화야? 쇼 뛰는 거?
아니, 신사니까 그런 생각 한번 해봤지.
잘 봤어. 아, 미안, 잘 봤어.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숏이 태양권이라 그냥 막 뛰어보는 것 같아. 일단은 한번 먹혔기 때문에.
이렇게 형.
아니요, 근데 제가 핵스나님 몇 살이셨죠?
하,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왼벽 정면에서 아니 숏이 그냥 공짜야.
이렇게.
아니, 핵스나님 몇, 패스 몰라요?
와리. 와리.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아는데 아마 안 했을 듯.
와리.
말이 있었어.
<laughs> 진짜.
어, 반피?
야,
야, 못 찍었어.
숏.
양호단.
나이스.
음, 개피, 개피 다운인가? 음.
삐고 오는 거 조심해. 와리 케크폭.
하나.
아니, 게임에 집중이 안 되네? 아, 오늘 좀 집중하면서 하려 했는데, 아.
바닥 모르는데.
인코스.
인코스 필. 나이스.
다운이고 이 층 하나 있던 거랑 스나인데? 스나.
야, 홀스나였어.
A가 어딘지 모르는데?
야, 이 층 스나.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거 숏 봐야 되냐?
아니, 근데 핵스나님 몇 살이셨죠?
야, 한번 찍어야겠다, 그냥.
형보다 나이 많어.
양권아, 뭐 에버 잘린 새끼가 말이 많네.
아니, 그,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 자꾸 유포하지 마시고.
여튼 잘렸다니까. 하, 나 진짜.
아니, 뭘 잘려, 진짜로.
아, 정확히 말할게. 네가 공부한다고 게임을 접는다고 했어. 근데 탈퇴를 안 해놨더라고. 그래서 어, 이 새끼 공부하러 갔네? 제명. 이게 팩트야.
그게 잘린 게 아니지, 그거는.
<laughs> 잘린 거지 그럼.
그거는 잠깐만 뭐냐면, 아, 슛!
아,
아니!
아,
진짜로 숏이 그냥 공짜야.
아니, 게임에 집중을 못하겠네. 아니, 그거는, 근데 잘린 게 아니지.
진짜. 그럼, 그럼 그게 잘린 거지 그러면.
정확히 따지면, 음,
아야, 쇼딘 몰라. 스나 다운이야.
삐꾸 하나 있어.
서든을 접은 거지. 그렇지.
삐졌, 삐졌다, 삐졌다.
아, 머리, 머리. 아, 머리, 머리, 머리.
절대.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아니, 스나가 만만한 거야. 쇼신 만만한 거야.
아니, 내가 다음 라운드부터 집중한다.
야, 쓰리깡. 야, 반샷, 반샷. 야, 설대 반샷.
설대? 컨디 간다, 형. 예산, 나이스.
와, 진짜 쇼똥 다 치웠다. 랜딩 형이, 랜딩 형이었으면 같이 쌌네.
나 진짜 지금부터 집중한다.
랜딩 형이었으면 같이 쌌어, 이거.
지금 살짝, 살짝 지금 말렸거든?
랜딩 형이었으면 이거 같이 A 쌌다. 태양권이랑.
바지도 안 내리고 샀다.
설사 쌌다, 같이. 진짜. <clears throat>
진짜 다 막는다.
아,
은민이 맛있어?
응? 아, 나 씨, 씨발.
맛있어?
지금 먹고 있는지 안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난 그건데.
먹고 있는데 양권형 어, 양아치라니까?
정말.
야, 이거 B야.
진짜.
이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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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찬아.
딱 느낌이 왔어. 야, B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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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아, 안
이찬아, 이찬아.
야, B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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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맞았는데 꼭 형? 삐야, 진짜 오케이.
이찬아, 이찬아.
병아리냐?
집중해볼게.
야, 진짜 B야.
영민아, 그냥 하나 넣어봐.
야, 이 층.
삼점포, 삼점포, 삼점포.
삼자 들어온다. 오, 피 들어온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예, 양, 양권형?
어, 야, 쟤 개피. 아, 아깝네.
이기.
피사십, 이 층 피사십.
이기.
뭐야, 아.
이기랑 이 층.
이 층 개피?
야, 이, 이기 피 사십이라며.
아, 내,
이 층이 피사십.
아, 저거 <laughs> 내가.
진짜 못한다.
헷갈렸나요?
아, 저거 내가 그냥 잡는 각이었는데. 아.
와,
달방 먹을게, 달방 먹어.
잠깐만.
우리 팀 킬대 실화냐. 정신 차리자. 여기 나,
권총 때문에 말리는 것 같아.
달방 먹어.
나 랜딩 형 아니야, 얘들아.
아, 오른손 해야겠어.
아니, 오랜만에 잘하는 사람 하니까
달방 다운.
홀스나, 왼벽스나.
집중이 안 되네.
찾았다.
달방 하도.
왜 나대지, 얘는?
달방 안에 기억자, 나 필.
홀스나. 야, 기억자.
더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너무 아파.
삐롱클.
존나 뼈 맞았어.
삐롱,
<clears throat> 잠깐만, 연다.
삐롱클.
씨발로.
이제 다운.
정말.
기억자.
어디?
기억자야, 기억자.
기억자 안 왔는데? 기억자 홀 같은데, 그대로.
야, 뭐, 허리꾸, 음, 백.
피 몇? 피 몇?
당연백이지, 뭐.
왼벽.
아니, 기역자라며.
아.
그 기역자 보고 가는데, 호리꾸가 왔어.
홀로, 홀로 갔겠지.
그런데 그 내가 그걸 어떻게 반응을 하냐고.
생각하지.
내가 피가 오십에서 두 발 맞고 죽었는데.
와, 이거 효태나 뭐 청각이었으면 호리코 봤다. 바로 봤지. 뭔 소리야, 이거.
이런폭.
뒤졌냐? 장난이야.
제, 빙떡이랑, 스나랑 반피야.
아스널이 있어요? 안 나갈
야, 근데 너 진짜 김영철 같다.
음.
사피 몇?
한 칠십?
김영철?
칠십?
슈퍼파워?
<laughs>
뭐, 내 목소리?
어, 네 말투?
김은행이요, 슈퍼파워.
그건 아니지.
너 뭐 요즘 오버워치 한다며.
이찬 올라온다.
오버워치 마스터하고 다시 서든으로 왔어.
이찬 나 필 다운. 나 필.
금화도 아니고 마스터?
아니, 그마지. 그러니까
나 방 볼게, 나 방 볼게, 나 필이야.
나가나카.
나 방 볼게, 나 필이야.
오버워치를 마스터했다고.
아.
아, 이걸!
제발 컷.
이치 하나, 반개 하나, 반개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또 치킨 먹었으면서 내 거 먹는 거야, 지금?
반개 하나 있는 것 같아. 사운드 들렸어. 삐 거나 반개야. 상거리포.
앵글포. 앵글 스나라플. 아, 이 층 스나라플. 삼거리 짠다.
야, 기억자인 하나 더.
나왔다.
이 층 셋이다.
나 필이야.
하나 더 있어.
스나타.
이 층
나, 나 필이야.
이 층 더 조심.
둘이겠네, 그러면.
아니죠, 형. 나간나카
나 방 아니야.
야, 홀 하나.
불가죠. 아.
아니, 그니까 나 A 간다?
야, 이거 홀, 아, 안 하나.
상거리포인가? 개급파 하나 빠졌다.
음, 다시 개크 갈게.
방, 어째, 방, 반개 하나 있는데 내려간 것 같은데? 얘 반개였어, 얘가. 얘가 반개였어.
나가, 나카. 피 백이야.
어, 나 이번 라운드 뭐 한 거야? 아무것도 안 해.
늘 그랬지. 너 오버워치 힐딱이지?
아, 오버워치 맥크리 마스터지. 아니, 뭐 오버워치 좀 하십니까? 예?
나? 아, 나도 하다 접었어.
못하니까 접었겠지.
재미없어서. 못한 건 아니었고. <coughs> 너처럼 힐딱이도 아니었고.
아, 딜러 욕심.
아니, 나는 곧 죽어도 힐 따기는 안 한다니까?
왼벽 정면스나. 쪼시나 뚫리지 마.
아, 잠깐만.
응, A 같은데, 또. A다, A.
아니, 제가 자꾸 말을 시키니까 지금 집중 안...
그냥 내가 막을게, 그러면. 난 말하면서 막을 수 있어.
아니, 아까부터 근데, 잠깐만.
왼벽 하나 더. 왼벽 둘, 왼벽 둘, 왼벽 둘, 왼벽 둘, 왼벽 둘.
아, 이 새끼들 A 존나
둘 더.
잠깐만요.
집착 지린다니까?
왼벽 하나 더.
아!
괜찮 필, 괜찮 필, 괜찮 필, 아니, 아니,
야,
야, 왼벽.
아니야, 필 아니야, 필 아니야, 필 아니야,
걔, 저 왼벽, 왼벽.
다운, 다운, 다운.
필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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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대가.
아, 얘 아닌가?
홀대가, 홀대가, 홀대가.
뭐 하나 반피였는데?
얘 피, 얘 홀대각이라고?
어, 홀대가, 홀대각이었어.
기억자 안 갔어?
그렇지 안 간 거 같은데? 못 갔어. 이제,
방송 렉 걸려요?
이제 갔으면 홀 있구나. 이제 삐끗일걸? 빠르면 삐어리.
이건 방금 서든 렉이었고요.
관계 클이야.
삐꾸 조심해.
삐꾸겠네, 딱 봐도.
삐꾸. 아이. 아, 근데 뭔 총이냐, 그거?
아, 근데 오늘부터 게임 집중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이거,
자꾸 툭툭 건드려가지고 말하다가 뚫린 거 알지?
오버워치 하면서 정치만 배워왔나.
솔직히, 인정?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나는 팬텀이처럼 그렇게 입 털면서 안 해.
아, 그래?
이거 이쁘냐? 그치? 이것도 이쁘지?
순수 실력으로 올렸다고.
제일 보팀이야.
라로? 라로 너도 나 알지 않냐?
네. 잠시.
잠시, 잠시 알았지.
잠시.
잠시 여기 클랜 왔던 걸로 아는데.
네, 잠시.
그래.
아, 저 롱 좀 열어봐봐, 가게.
야, 백 샷 해봐. 너 어차피.
아, 그거 뭐 할 줄 몰라. 그냥 점프할 거야.
아, 그럼 나 안 갈래.
아니, 알아서 해줄게, 해줄게. 하나, 둘, 셋, 점프해버리기.
하나, 둘, 셋.
아.
진짜 백 샷 했으면 잡았잖아.
다운, 다운.
아니, 근데 타이밍이 존나 안 좋다.
실각스나, 실각스나. 치킨 갈까?
저 새끼, 방금 타이밍 너무 운이 좋았어.
야, 가운데 시간. 아, 쳐봐. 아, 나 필.
야, 꼴찌면은 일 등 말을 들어.
반개 내려온 거 필. 반개 내려온 거 필.
아니, 근데, 근데 내가 백 샷을 진짜 할 줄 몰라서 그래.
에, 쇼트 필이야.
진짜 할 줄 몰라.
내가 옛날에 서든 할 때는 라플이 백 샷을 안 했었거든.
아, 진짜 할 줄 몰라?
진짜 할 줄 몰라. 그니까, 할, 하면 하는데, 그게 어색해. 약간, 뇌랑 뭐, 손이랑 따로 노는 느낌?
그래? 야, 흑풍 한 시범 보여라.
어떤 거요?
백 샷.
백샷. 이 쉬운 거를 못한다고, 형님? 잡으세요.
아니, 그니까 할 줄 아는데, 그게 좀 그래.
하나, 둘, 쇼전진, 쇼전진이라도
백샷 지려.
슈도 한 대, 슈도 한 대, 슈도 한 대, 슈도 한 대, 슈도 한 대.
쟤, 태양, 양거나. 하는 거 없으면은 쇼 전진이라도 좀 째고 있어 봤으면 좋겠어.
아, 아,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아니, 지금 백 샷 보려고, 백 샷 보려고 지금 보고 있는데 슛이 나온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거잖아.
다시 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 잘 보네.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야, 이 팀 쪽내 이거 하고.
오케이.
이거 정, 정상이 없다.
아니, 맨아빠, 맨아빠, 맨아빠.
<laughs> 알았어요. 제대로 할게.
아, 정상이 없어.
가자, 가자.
나 필이야.
<laughs> 아, 뭐야.
아, 나 피일이야.
아, 필이야? 아, 오케이.
야, B 가자.
B 가자.
나 옆박 갈게. 나 그냥 옆박 갈게.
음, 아쉽, 아쉽군.
야, 오빠가 아니야?
아니, 난 백 샷 했다?
잘못 본 거야?
나 옆박 갈게.
없어?
뭐요?
음, 없어?
잘못 봤네?
간다고 홍보한겨?
나 필이야.
어, 야.
야, 폭 뺐다. 설계 지렸다. 가자. 야, 나 인코스 간, 야, 폭!
안 맞아, 안 맞아.
인코스 간다?
하나, 둘, 셋.
둘, 셋. 바로, 바로 앞 다운에 삼 기.
야, 저기!
이 피백이야, 삼십이야?
삼 기. 삼, 사 기걸? 두 명인 것 같은데?
상기사기.
삼, 사 기.
삼 기 다운.
삼 기.
삼, 사 기에, 야, 스나 일 문, 스나 일 문, 스나 일 문.
삼 기 형, 삼 기 하나 더, 삼 기야, 삼 기.
삼 기 하나 더.
스나 일 문, 일 문.
라루라야, 다 잡아라.
우리 가는 A, 일 문. A도 먹었어.
이 새끼 뭐야? 아, 놀래라, 씨.
자기 좋스나 있을 듯.
너 어디 갔냐?
질 거야?
나 백 샷 잘못했나?
에버 잡으라고? 이 단 옆차기 소리 하네.
아, 근데, 이런데 하니까 손이 잘 안 풀린다.
이 킬 팔 데스. 이 킬 팔 데스.
아니, 손을 풀고 싶은데 손이 안 풀려요.
이 킬 팔 데스.
이게 내가 상대방을 너무 얕잡아 봐가지고 실력이 안 나와.
이뻐. 이뻐, 이뻐.
아니, 쇼시 좀 째라고. 아, 진짜.
아니, 진짜 홀.
양코나, 홀에서 씨발 구경하지 말고 좀.
홀 나왔어?
저 새끼 또 나왔어.
홀 나왔어?
아,
뭐야?
아, 저 새끼 근데 왜 이렇게 나오냐?
됐다.
벙커, 벙커.
아, 뭐야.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짤포, 아씨.
내가 궁금해, 내가. 내가 궁금하다고.
아, 진짜, 씨발.
<laughs> 뭐라는 거야.
아, 이제 째줄게, 이제 째줄게.
족같네.
내가
뭐 하는 거야, 이
이제 저
궁금하다고.
씨발, 진짜.
새끼 성향 파악 끝났어.
아, 쇼전지 존나 나오네. 야, 태양권으로 못 막아, 저거.
근데 뭘 믿고 나오는 거냐, 쟤는?
야, 흑풍아.
에?
너가 뒤에서 그 덩치로 빨리 커버해.
아, 내가 커버할게. 안 되겠다.
이 새끼 나오면 바로 세발컷 한다?
피 백이었어.
한대.
<laughs> 씨발, 진짜. 와, 야, 너 그냥 오버워치 하러 가면 안 돼?
아, 좀 안 맞네.
야, 뭐더라도 좀 눌러줘라.
아니야, 지금 서든 지금 연습 중이거든?
영포.
조만간 잘해질 거니까 그때 멸망자 한 판 뜨자.
알파 아빠지? 그냥 와리 계속 보던데, 와리.
언제나 환영이야. 랜딩형 스나에 니 숏으로 가자. A만 파줄게.
매너 빡자.
그러면 A 절대 못 뚫지.
매너박스.
아, 스나 싸우면 이기겠네. 근데 숏은 못 들어.
아, 치킨, 씨발.
아니, 타이밍 뭐 와리클리 한 대. 아, 딱대 들어왔는데 와리클리 한 대.
뭐야? 왜 나왔어?
쇼딘땅.
와리?
존나 위험해, 진짜.
쇼도반은 잡았어.
왜 폭 빠졌었어?
아, 치킨 지금 살 뜯고 있는데 왜.
포 안 빠져, 안 빠져, 포 안 빠져.
아, 볼케이노, 씨발, 존나 맵네. 안 먹어, 다음부터.
아니, 근데 치킨을 먹을 거면 다 처먹고 오던가.
오, 생일 탁.
<laughs> 오래매, 씨발.
물론, 베이스에서 잠수 탈 거면서 왜 게임을 한 거야?
아니, 오래매. 아니, 오래매.
시작을 왜 한 거야?
나 <laughs> 진짜 씨발 진짜로 내가 저 씨발 저 쇼전질 몇 번 이겨야 되냐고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아, 좀 째라고,
양권아.
야, 쟤 또 나온다.
좀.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 진짜 게임을 할 수가 없네 진짜. 아니 쇼 좀 째봐 얘들아.
아, 이제 제대로 해야겠다.
아니, 뭐 질 거야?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존나 아파. 멘탈.
아니, 야, 야, 이층 나랑 같이 올라가자.
진짜,
근데
반개, 반개 세 명
뭐해.
첫 판은 원래 한 판 지고 액땜하고 시작해야 돼.
있어.
아, 영권 형 뭐해. 씨발, 치킨 먹는 나보다 못해. 존나 못해, 진짜로.
아니, 야, 근데 이건, 이, 근데 이게 팩트긴 한데, 저 쇼전진 있잖아.
아, 이럴 거면 하지마, 씨발, 진짜.
저 새끼가 존나 잘 쏴.
여기.
여기?
아, 이거 말이네.
이게 진짜 팩트거든?
박스.
못 잡겠어.
이기로. 박스 다운.
아 삐라.
그래, 뻑 까놨다.
아니 홀 처먹으라니까 달방에.
야, 기억자, 기억자!
아.
아니, 이 새끼는 기억자까지 질렀냐?
<laughs> 아 진짜.
이거 다운, 이거
개피다?
야 이거 삐스나야.
다운, 이거 다운, 이거 다운.
오지 가지마 가지마.
아니, 씨발.
이거 다운, 다운.
야 이거 야 이거 어이 야 이거 이
개어이없네.
전노 클리어 나온다, 형. 전노 클리어 나온다.
홀을 몇 번을 나오는 거야, 진짜로.
아, 전노기였어.
아, 나 진짜 상상도 못해서 못 잡았어. 설마 기억자 와 있을까?
난 니 플레이에 상상을 못했다.
그냥 존나 멍 때리고 있는데 나왔길래 그래서 못 잡았어.
A 갈까? B 갈까?
전노 클리어 전노 전난 낙하했어?
바닥색 갈래?
안 했어.
너무 자주 나와.
엘기. 아 진짜. 아 레드 때 칼만 들고 죽었다 씨발 새끼들아.
왜냐면
아, 안 해.
일...
이럴
칼만 들고 죽었다고. 총도 못 쏴봤어.
아, 근데 원래 첫 판은
아,
와, 피백이야.
액땜하고 가는 거야.
와. 아, 씨.
아, 나 진짜 씨발 새끼.
원래 옛날부터 그랬어. 첫 판은 힘을 쓰는 게 아니야. 오케이, 이제 찌 발라주자.
아, 얘네 왜 지는 거지? 나 아직 치킨 다 안 먹었어.
어이가 어이가.
이렇게 돼 빼네.
하하 진짜.
아, 이제 제대로 하려더만 빼네.
와 레드 레드 와 총은 쏴봤냐 나?
아, 또 손 들었나봐.
아,
맛있긴 하네.
야, 흑홍아 좀 돌려봐.
와. 아 형님.
나 이거다. 안돼, 머리끄댕이.
<laughs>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클리어를 막아버려 그냥.